네, 오늘은 교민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인근에 계시는 고객님 아드님이 일본의 회사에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. 거기서 국내 핸드폰 요금제 서비스를 받으려고 찾으셨는데요. 어, 이 교민폰의 기본 요금은 어, 만 구천팔백 원인데 일 년을 계약을 할 경우 어, 구천구백 원이 할인되어 구천구백 원의 어, 기본 요금이 설정되어 있습니다. 제공 내용을 보면은 해외 그 체류 시에는 문자, 음성이 어, 기본 제공되고 수신만 가능한 요금제도입니다. 그리고 국내 체류 시에는 문자, 음성이 기본 제공되고 데이터는 일 기가바이트가 제공되면서 어, 이용을 다 했을 시 속도가 제어되는 내용입니다. 이럴 경우에 교민폰을 하는 어, 이유는 해외 거주 시 국내 통화를 받을 수 있고 문자를 어, 접수, 수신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. 기본 요금이 저렴하면서 해외 거주 시 발생되는 데이터 요금이나 음성 요금을 차단할 수 있는 기능이죠. 혹시 필요하시면은 교민폰에 대해서 어, 알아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